안녕하세요, 메이크팩입니다. 저는 포장 관련하여 전국 방방 곡곡 두 발로 뛰어다니는 포천시바입니다. 소주잔 종이상자 접는 방법을 알려달라는 고객님이 계신다 하여 공원에서 친구들과 놀다가 황급히 뛰어왔습니다. 오늘은 저 포천시바가 손쉬운 종이접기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자, 소주잔 종이상자의 완성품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주잔 종이상자는 19, 29, 49 세 가지 사이즈로 판매 중이며 상자 플러스 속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제품이 19, 29, 49 세 가지로 구성되어 있으며 저희는 상자만 판매 중이며 소주잔은 따로 판매하지 않습니다. 앞에 이 두 가지 소주잔을 제가 29 상자에 넣어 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담기고요. 선물용 전시용으로 굉장히 좋습니다. 보통 고객님들께서 걱정하시는 게 소주잔끼리 부딪혀 금이 가거나 깨지는 거 아닌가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29, 49 제품은 안에 칸막이가 있기 때문에 절대 깨질 수가 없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상자 크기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9 같은 경우는 가로, 폭, 높이가 전부 5.5cm입니다. 29 같은 경우는 가로가 11cm이며 폭, 높이는 19와 동일합니다. 49 같은 경우에는 가로, 폭 11cm이며 높이는 1, 29와 동일합니다. 소주잔에 젤 캔들로 body candle을 만들어 포장하기가 아주 좋습니다. 꼭 소주잔이 아니어도 알맞는 크기라면 선물용, 전시용으로도 굉장히 좋습니다. 조립 난이도는 굉장히 쉬운 편이며 남녀노소 누구나 빠르고 튼튼하게 접을 수 있게 저 포천시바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만들어 볼까요? 상자는 펼쳐진 상태로 발송이 되며 구성은 몸통, 속지 두 가지로 저희는 4구를 준비해 보았고요. 1구, 2구, 4구 접는 방법은 모두 동일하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맨 처음에는 반대쪽으로 힘을 주어 이런 모양이 되게끔 만드신 다음에 이 디귿자가 고객님들의 몸쪽을 향하게 한 뒤에 첫 번째로 안쪽으로 넣어줍니다. 그 다음에 사이드 부분 2번, 3번도 똑같이 동일하게 딸깍 소리가 나게끔 넣어주시면 되고요. 마지막 남은 부분도 넣어주시면 벌써 바닥이 완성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속지는 두 가지인데 큰 속지 가운데에 종이를 떼주시고요. 안으로 접어주시기만 하면 끝입니다. 항상 접으실 때는 힘있고 튼튼하게 접으려면 힘있고 꾹꾹 눌러주셔야 됩니다. 얘도 동일하게 안으로 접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아까 접은 몸통을 속지를 넣어주시고요. 이부 속지 가운데에 결속을 시켜주시면 벌써 완성이 되었습니다. 한번 소주잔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넣고 닫아주시면 완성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도움이 되셨을까요? 도움이 되셨다면 저 포천시바 너무 뿌듯해서 잠 못 이룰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저희 메이크팩 많은 관심 부탁드리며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찾으시는 제품이 있으시면 언제든 편하게 전화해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